샬롬 할렐루야. 욥기입니다. 욥기 12장 7절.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생물들의 혼과 인생들의 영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바다, 땅, 산천, 초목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담아 두심으로 누구나 창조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수리처럼 큰 새뿐만이 아니라 파리나 모기, 하루살이처럼 작은 곤충도 잘 날아다닐 수 있게 만드셨지요. 욥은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인정하기 때문에 짐승, 새, 땅, 물고기 중에 어느 것이 하나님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 알지 못하겠느냐고 말하지요. 생물이란 동물과 식물을 포함해서 살아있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욥은 영혼 육에 관한 바른 지식이 없으므로 다만 자신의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욥이 말하는 혼은 단지 사고력을 말합니다. 즉 생각하고 궁리할 수 있는 힘을 말하지요. 또 욥이 말하는 영은 단지 사물을 깨우치고 이치를 터득하는 모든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짐승들은 본능에 따라 살아갈 뿐 사물을 깨우치고 이치를 터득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께서 생물들에게는 혼을 주셔서 생각하고 궁리할 수 있게 하셨고 사람에게는 영을 주셔서 사물을 깨우치고 이치를 터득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욥기 12장 11절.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변하지 아니하겠느냐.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우리 입 안에 혀가 있어서 쓴맛, 단맛, 짠맛 등을 분별하는 것처럼 귀 안에는 청각이 있어 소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욥은 이러한 능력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늙은 자에게 지혜가 있다는 것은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경험을 통해 사고력이나 분별력, 판단력이 분명해지고 삶의 지혜가 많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어서 욥은 늙은 자와 구분하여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늙은 자란 단순히 세월이 흘러 노인이 된 사람을 의미하지만 장수하는 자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명철이란 총명하고 사리에 밝은 것을 말합니다. 즉 삶의 경험을 통해 능히 분별하는 힘과 통찰력이 있어서 일을 투철하게 이루어가는 것, 자기 자신을 확고하게 세워가는 것을 말합니다. 모략이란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는 모든 꾀를 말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늙은 자와 장수하는 자에게 이러한 능력을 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욥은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권능이 있고 모략과 명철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욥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말이며 그 말이 다 옳습니다. 그러나 정작 욥이 하고 싶었던 말은 다음 절에 이어집니다. 여기서 우리 입안에 혀가 있어 쓴맛, 단맛, 짠맛, 신맛 뭐 그런 맛을 분별하듯이 귀 안에는 청각이 있어 소리를 분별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청각. 청각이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김장 때 주로 쓰거든요. 김장, 배추김치 담을 때 청각을 이제 말려서 팔아요. 이제 말리지 않은 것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말린 거는 청각을 넣어야 김치가 시원하다고 하는데, 이 청각을 갖다가 이렇게 잘게 쓸지 않는 이상은 거머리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거머리 크기 정도 자르면 이게 꿈틀꿈틀하는 거머리 같아요. 저는 음식에 이걸 안 넣고 싶어요. 근데 넣었을 때와 안 넣었을 때 맛은 틀려요. 넣어야 김치가 더 시원해요. 전라도 쪽에서는 특히 넣어요. 그건 또 그걸 잘 쓸어지지도 않아요. 갈면 그 이제 믹서기 같은 그 칼날에 막 엉켜요. 이게 쉽지 않은데, 근데 이걸 넣고 안 넣고 맛이 틀려. 꼭 거머리 같아요. 미끌미끌한 그 거머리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그 99년 10월 30일 이게 퍼즐이 있었는데 지금 청각하면서 이게 이제 그게 떠올려졌어요. 이렇게 풀지를 못했어요. 시장에 가면 마른 청각을 파는데 뭐가 있는데 있는데 하고 풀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알려주신 바거든요. 청각. 청각은 거머리 같거든요. 그러면은 거머리는 피를 빨아먹는 그런 이제 나쁜 해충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입맛에 우리 음식을 먹어봤을 때 이게 짜다 시다 뭐 그거 알 수 있지만 똑같은 흰색이에요. 설탕 있고 소금이 있어요. 그러면 설탕만 또 미원도 있잖아요. 그러면 미원함 아우 느끼해. 아니면 소금이 아우 이건 짠맛이야. 또 설탕 같은 이것은 단맛이야. 우리가 굳이 맛을 안 봐도 경험에 의해서 맛이 느껴져요. 경험에 의해서. 경험하지 못한 아가들은 몰라요. 아가들은 경험하지 못. 소금 아가야 이거 짜 짜 짜. 이제 어느 땐 저는 아가들 키울 때를 알려줘요. 설탕과 소금이 똑같은 흰 거예요. 그래서 아가한테 이거는 단 거야. 이건 설탕이야. 이건 소금이야. 하고 저는 아가들한테 체험을 시켜주거든요. 그럼 옆에 할머니가 막 흐뭇해하고 웃으세요. 이모 하는 것 좀 봐봐 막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청각, 우리가 청각이 발달을 하면 이 목소리만 들어도, 그러니까 사람을 겪어보면 아, 저 사람은 간사함이 있어. 저 사람은 계략이 있어. 저 사람은 뭐해 뭐해. 이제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면 목소리가 딱 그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막 싫은 게 막 오싹해진 게 느낀다거나 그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막 힘이 나고 막 반갑고 그런다거나 우리가 그 사람을 경험해 봤을 때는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근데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몰라요. 경험하지 않고는 몰라요. 근데 경험했을 때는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목소리에서 청각을 발달을 하면 하나님이 그 지혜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있게 주어지면 청각, 그 목소리만 들고 거기에서 그 사람의 간사함이 느껴진다고요. 간사함이 느껴지고 영인지 육인지를 느껴진다고요. 그런 훈련까지 가면 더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 분별을 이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영 분별을 못해서 거기에 이제 많이 말려 들어가거든요. 말은 그럴듯하게 하니까. 그런데 이제 삶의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을 겪으면서 느낄 수 있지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각이 이제 분별하는 그런 신령한 차원의 신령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신들이라 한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면 청각이 발달을 해서 그 사람 목소리만 듣고도 이게 육인지 영인지 분별이 된다고요. 판단 정죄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그 함정에 빠져들지 않을 수 있고 시간을 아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 한눈 팔지 말라 그 말씀이 있다 했잖아요. 전에는 뭐 영 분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보고 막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뒤처진 분들은 뒤처진 분대로 그냥 옛날엔 끌어올리려고 같이 은혜에 동참케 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지금은 아니요. 따라오는 사람들만 데리고 지금은 앞으로 갑니다. 이미 하나님 어떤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지금 또 그래요. 또 하나님 또 뒤돌아보게 하실 수도 있어요. 뒤터진 분들은 앞에 갔다가 너무 텀이 너무 떨어지면 가서 같이 맞춰서 오게끔 하잖아요. 그렇게 하셨는데 지금 그래서 제가 그거를 많은 분들이 영 분별을 못해서 헤매는 그런 것들을 이제 봤을 때 좀 안타까웠어요. 근데 이런 지혜도 있으면 저희들이 시간을 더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욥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말이며 그 말이 옳습니다. 그러나 정작 욥이 하고 싶었던 말은 다음 절에 이어진다 했습니다. 욥기 12장 14절 그가 헐으신즉. 그래서 제가 그 청각이 시원한데 왜 꼭 지렁 거머리같이 생겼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그 말 속에 거머리, 청각, 그 거머리를 잡아내야 돼요. 거머리가 피 빨아먹잖아. 예수 그리스도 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욥기 12장 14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이지 못하느니라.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욥은 하나님께서 헐어버리시면 다시 세울 수가 없고 또 사람을 가두면 노임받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욥 자신처럼 의롭고 정직하게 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혹독한 시련으로 헐어버리고 가두셨다는 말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도 마음대로 헐어버리거나 사람을 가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런 일들은 원수마귀가 하는 것이며 시험, 환난, 질병을 주는 것도 원수마귀입니다. 사람이 불의를 행하며 죄를 지으면 거기에 대한 대가가 원수마귀 사단으로부터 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설령 사람이 죄를 짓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세워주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도 통회 자복하니 권능의 종으로 세워주지 않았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정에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 물이 멈췄던 일, 그래서 백성들이 바다와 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일 등을 욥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욥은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욥은 하나님께서 물을 그치게도 하시고 마르게도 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을 내신즉 땅을 뒤집는다는 것은 홍수가 나면 산사태가 나고 흙이 파헤지는 등 땅이 뒤집어지는 현상을 설명하는 말이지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땅을 뒤집기도 하시며 또 사람으로 하여금 속이게도 하시고 속임을 당하게도 하시는 나쁜 하나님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속는 것도 속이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그렇게 만든 것이니 결국 순전하고 의로운 욥 자신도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곤욕을 당하며 멸시 천대를 받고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말이지요. 욥은 앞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표현하였습니다. 욥은 앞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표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을 높여 드리려는 목적이 아니라 이런 힘이 있는 하나님께서 의인인 자신을 이렇게 괴롭히신 거라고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친구들에게 나쁜 하나님으로 인식시키기 위해 고도의 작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욥은 속는 자와 속이는 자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며 나쁜 하나님으로 몰아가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어떻게 하면 불로소득을 얻을까, 어떻게 하면 남을 속여서 부자가 될까 하는 악한 지혜를 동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단이 주는 지혜이지요. 거짓과 속임은 원수마귀 사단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 구원받을 수 있는 지혜, 성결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욥기 12장 17절 모사를 벌거벗게 끌어가시며 재판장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재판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욥은 선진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 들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어떤 모사꾼이 아무리 뛰어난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께서 그의 지혜를 폐하여 버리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경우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아히도벨은 다윗 왕의 신하로서 매우 뛰어난 모사요 전략가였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반역하였을 때에 그는 다윗을 떠나 압살롬에게 가담하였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시니 이룰 수가 없었고 마침내 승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 왕에게 돌아갔습니다.
그 주변 나라에서 수십만의 군대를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침략해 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자중 질환이 일어나 순간에 멸망해 버린 경우도 욥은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욥은 아무리 모사꾼이 좋은 지혜를 냈어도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없애버리시면 그는 끌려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또한 욥은 하나님은 재판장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신다라고 주장합니다. 재판장은 공의로운 판결이 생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재판장으로 하여금 어리석은 판결을 내리게 만드신다는 말입니다. 정작 욥이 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시기에 의롭고 선한 자기를 이토록 고통스럽게 만들어 놓은 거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재판장으로 하여금 어리석은 재판을 하도록 만드는 분이니 그러한 하나님 역시 어리석은 재판장이심을 비유들어 설명하는 것이지요. 열왕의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왕의 권세를 꺾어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욥은 이스라엘 역사를 볼 때 왕들도 포로로 잡혀가고 죽임당했던 경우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욥은 자기가 볼 때 착하고 의로운 재판장들도 포로로 잡혀가거나 죽임당하고 권력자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도 역사를 통해 알았지요. 욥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냐고 비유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욥기 12장 20절 충성된 자의 말을 없이 하시며 늙은 자의 지식을 빼앗으시며 방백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부시며. 욥이 역사를 돌아볼 때 사울 왕은 하나님 앞에 충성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교만과 사심 가운데 생각을 동원하여 불순종을 거듭함으로 인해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지요. 욥은 이러한 사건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니 충성된 자의 입을 막으시는 하나님이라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늙은 사람의 지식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늙어도 강건하기를 원하시며 더욱 지혜롭고 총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없어지거나 분별력이 흐려지는 경우가 많죠. 욥은 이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사실은 인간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모세 선지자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들은 나이 들어도 건강하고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마음이 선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깨끗하고 곱게 늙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방백들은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조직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멸시를 쏟으신다면 얼마나 나쁜 하나님입니까? 또 강한 자의 띠를 푸신다 했는데 여기서 띠란 그 사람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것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삼손의 띠는 머리털이었고요. 삼손의 머리털을 잘라 버리니 힘을 잃어 조롱받고 두 눈이 뽑혀 멸시 천대를 받는 신세가 되었지요. 그렇다면 욥의 강한 띠는 무엇이었는지요? 높은 지혜와 지식, 부와 명예, 많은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 존경받는 위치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강한 자신의 띠를 풀어버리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이 반박할까봐 마치 남의 이야기를 하듯이 우회하여 비유를 들고 있죠. 즉 하나님은 방백들을 멸시하고 강한 자의 띠를 풀어버리는 분이시니 나의 띠도 하나님이 풀어버리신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도 연단이 오기 전에는 자신에게 악이 있는 줄 모를 정도로 행위적인 면에선 온전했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연단을 통해 욥의 본성 속에 있는 악의 모양들을 드러내시니 비로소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버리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의 모습으로 나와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게 되지요. 그러므로 우리도 욥의 모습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변화되어 축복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중심으로 나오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